여러분 안녕하세요, 학이입니다. 얼마 전에 올라왔던 안녕 안녕 영상 잘 보셨나요? 그 중에서도 제가 했던 그 이디엠 부끈부끈 그거 기억나시나요? 어떤 분께서 아 진짜 부끄러워서 못 보겠다고 <laughs> 해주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봐주신 분이 있으시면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때 커뮤니티에 신입 크리에이터들에게 궁금한 점을 보내달라고 큐 앤 에이를 부탁드렸었는데 실제로 너무 많은 분들께서 큐 앤 에이를 주셔가지고 제가 오늘 이 촬영에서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가볼까요? 고고링! 첫 번째로 현역 때랑 재수한 뒤 수능 성적이 어떻게 되시나요? 일단 저는 정시 파이터였고 현역 때는 수능 성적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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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이 떴었는데 재수해서 다시 그 올린 결과 올 일 등을 받게 되었습니다. 지금 논술로 연세대학교 건설환경공학부에 오게 되었습니다. 어쩌다 정시 파이터가 되었나요? 저도 처음부터 정시 파이터는 아니었어요. 저 이 학년 때까지는 수시를 챙기는 수시 파이터였는데 그때 성적으로는 내신이 한 이 점 후반대 됐던 것 같아요. 이렇게 공부 열심히 하면 고대 일반 전형이나 아니면 뭐 서성한 공대 정도 갈 수 있었는데 그때는 꿈이 의치대를 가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정시 파이터로서 길 가보자 마음 먹어서 정시로 전환하게 되었습니다. 현역 고삼 수험 시간에는 어떻게 정시를 공부하셨나요? 저는 일단 도움이 되는 거면 웬만하면 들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저는 어, 너무 저한테 더 급한 게 있고 조금 더 필요한 게 있다고 생각하면 그래도 제 공부를 했던 학생인데요. 또 책 아래에다 숨겨놓고 선생님 눈치 보면서 답할 건 답해드리면서 공부를 했던 기억이 있네요. 이번에 일 학년 내신을 완전히 망쳤는데 지금이라도 정시만 파는 게 나을까요? 사실 고일, 고이 내신을 공부하면 어느 정도 베이스가 쌓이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고이까지는 내신을 좀 챙기시면서 정시 공부를 같이 하셔도 여유가 있을 거니까 같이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고삼이 돼서 한번 그때 가서 한번 다시 생각해 보시는 게 어떤지 저는 한번 권유를 드리고 싶습니다. 수능 올 일 등급을 받았는데 왜 수시 논술로 갔나요? 불안감도 있었고 가채점표를 아예 못 썼어요. 국어가 이 등급인 줄 알고 이 정도면 그래도 연대, 공대 논술을 보러 가면 편하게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었었는데 나중에 성적표가 나오잖아요. 그때 성적표를 봤을 때 올 일 등급이 떠서 아, 이게 안 보러 갔어도 됐었구나 라고 막 생각했었던 것 같아요. 지금 과를 쓰신 이유가 있나요? 건설환경공학과는 무엇을 배우는 과인가요? 아버님의 추천이 좀 컸습니다. 제 아버님께서 지금 공무원이셔가지고 그 기술고시에 관심이 많으세요. 근데 저희 건설환경공학부가 기술고시랑 되게 밀접한 관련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버님께서 추천을 해주셔서 이 과를 쓰게 됐고요. 사실 건설환경공학부는 이름만 봐도 알 수 있듯이 우선 건설 쪽과 환경 쪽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건설 쪽은 뭐 도로, 교통, 항만, 뭐 다리와 같은 사회 기반 시설들을 건설하는 학문을 배우는 과이고요. 다음으로 환경공학과는 수질, 폐기물, 대기, 토양 같은 그 환경 오염과 혹시 뭐 소음 문제 같은 환경 문제를 그 예방하는 그 학문을 연구하는 분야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습 같은 거는 실제로 공사 현장에 실습을 나가시는 분들도 있고 결국에 나중에는 뭐 건설사로 가시는 분들이나 뭐 공기업으로 가시는 분들이 많다고 저는 들었습니다. 그, 그럼 논술 준비는 어떻게 했나요? 뭐 본인만의 꿀팁이 있는지. 학원을 다니긴 했지만 저는 정시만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제 평소 수학 공부법으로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저는 평소에 수학을 공부할 때 그 문제 속에 어떤 개념이 들어있고 뭐 어떤 수학적 정의로 만들어진 문제인지를 파악하는 연습을 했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논술 시험을 볼 때 바로바로 떠올릴 수 있었던 게 제일 컸던 것 같고요. 그 오답노트 팁은 제가 나중에 꼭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군대는 혹시 어디 나오셨나요? 케이씨티씨라고 한 달에 한 번씩 훈련을 뛰는 부대이고 육군에서 진짜 정말 제일 힘든 부대라고 알려져 있을 만큼 그런 부대를 나왔고 지금도 그 부대에서 진짜 열심히 고생하고 훈련하고 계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자신감이 넘쳐 보이셔서 부럽습니다. 자신감의 원천은 무엇인가요? 저는 솔직히 제 자신을 남들보다 많이 되돌아보는 사람이라고는 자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기를 제일 잘 알아왔던 사람은 저 자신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제 스스로에게 떳떳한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이 자존감이 되고 또 거기서 자신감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학이의 엠비티아이는? 어, 제 엠비티아이는 그 이엔티피입니다. 같이 지내보다 보면 왜 이엔티피인지 다들 알 것 같다고 하는데 사실 뭐 E는 말할 것도 없고요. N은 솔직히 상상을 진짜 많이 해요. 사실 이거는 공부할 때 도움은 안 되는 것 같아요. 또 T는 제가 감정이 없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요. 여자분과 썸을 탄 적이 있었는데 롯데타워를 보면서 그 분 여자분께서 야, 저거 진짜 예쁘지 않냐? 너무 예쁘다 그랬는데 제가 너무 예쁜 거예요. 저도 아, 진짜 예쁘다 라고 <laughs> 했었는데 그게 진짜 감정이 없어 보인다 하더라고요. 또 이제 왜 P냐? 저는 사실 계획을 진짜 세우지 않아요. 제가 조-, 그 순간 좋으면 된다라는 마인드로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또 궁극적으로 이엔티피라는 성향을 가진 사람인 것 같습니다. 공부 루틴이나 하루 순공 시간이 궁금합니다. 재수를 저는 재수 종합반에서 했습니다. 강남 대성학원을 통학하면서 다녔었는데 그 아침부터 일단 오후 네 시까지는 과목별로 스케줄이 나와 있고요. 그 시간표대로 수업을 듣습니다. 일단 저는 강남 대성학원을 아침 일찍 가서 아침에 국어 지문을 꼭 두세 지문씩은 읽었던 것 같아요. 사실 국어를 아침에 보는 과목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흐름을 이어가고 싶어서 아침에는 꼭 국어를 읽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수업이 끝나면 두 시간 동안 자습할 수 있는 시간이 있는데요. 그날 그때 이제 복습하면서 궁금하거나 이제 질문이 필요한 것들은 선생님께서 그때 퇴근을 안 하시기 때문에 질문도 하고 또 유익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밥 먹고 나서부터는 이제 제 공부를 했는데요. 오늘 뭐 국어를 하면 뭐 내일은 수학을 하고 뭐 내일 모레는 뭐 과학을 하고 이 텀을 짧게 해서 감을 잃지 않고 하기 위해서 했던 것 같아요. 그 계획대로면 아침 여덟 시부터 밤 열 시까지 공부를 했는데요. 자거나 먹는 시간 빼면 열두 시간 정도씩 하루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학원 끝나면 집 가서 잘 생각에 너무 행복했던 기억이 있네요. 과목별 공부법 알려주세요. 국어, 수학, 탐구 위주로 간단하게 답변을 드리자면 국어는 우선 글을 읽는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사실 저는 김도구 선생님의 수업을 들었던 사람인데요. 일단 비문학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글을 읽는 방법인 것 같아요. 보통은 글을 읽고 문제를 풀 때 기억이 안 나서 많이 되돌아갔다 왔다 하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그러지 않기 위해서 한 번에 글을 완벽하게 읽고 문제를 바로 풀자라는 생각으로 했던 공부입니다. 핵심은 이제 문제의식을 가지고 읽자. 예를 들어서 그냥 책상을 보고 지나쳐요. 오래 기억이 안 남을 거잖아요. 근데 제가 책상을 보고 나서 어? 저 책상 너무 예쁜데? 라고 생각을 하고 지나갔던 기억이 있으면 그 기억은 되게 오래 남아요. 이것도 처음에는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이걸 체화시키려고 노력하신 다음에 어느 순간에는 정말 빠르게 반응하고 빠르게 읽을 수 있는 실력을 가지시게 될 겁니다. 수학은 저는 오답노트를 만들었어요. 수학 문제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어떤 개념을 끌어온 문제고 어떤 수학적 정의나 정리를 이용해서 만든 문제인지를 저는 제일 중요시했어요. 그래서 저는 혹시 틀린 문제가 있으면 어떤 개념을 이용했는지를 먼저 파악을 한 다음에 그 개념별로 혹은 수학적 정리별로 오답노트에 정리를 했어요. 그러고 나면 다음에 문제를 풀게 될 때 바로 접근법이 떠오르게 됩니다. 수학 인강은 저는 따로 안 들었습니다. 대신에 저는 현강 수업을 들었고요. 여러 선생님의 현강을 돌아다니면서 들었는데요. 다양한 선생님들께서 나오는 다양한 아이디어가 있어요. 그 문제 풀이법 중에서 제일 자신한테 잘 맞는 아이디어나 뭐 풀이법을 가져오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화학은 일단 사실 탐구 과목 특성상 개념은 무조건 일 회독이 되어 있어야 돼요. 정리가 된 뒤로는 주기적으로 계속 일 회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킬러 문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사실 이 킬러 문제는 화학에서는 단원별로 나오는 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일관된 풀이법으로 푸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생명도 마찬가지로 탐구 과목이기 때문에 일단 개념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개념은 항상 주기적으로 일 회독을 해주시고요. 그래서 생물도 마찬가지로 킬러 문제가 나왔을 때 다 유형별로 나오는 게 정해져 있으니까 그걸 일관된 풀이법을 가지시되 적응이 되면 그때는 진짜 시간과의 싸움이 중요하기 때문에 꼭 시간을 재시고 푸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답노트는 어떻게 활용하셨나요? 사실 오답노트는 저는 한 권으로 정리를 했어요. 여기 보시면 이게 바인더라는 거거든요. 이 바인더를 이용했어요. 이 오답노트 정리하는 방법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과목별로 정리를 하되 그 과목 안에서도 유형별로 정리를 했습니다. 버스나 지하철에서 계속 읽는 거예요. 모의고사나 수능 볼 때도 머릿속에 각인이 돼가지고 더 집중해서 풀 수 있었던 것 같고 자기가 어떤 유형에서 약한지도 되돌아볼 수 있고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공부를 하다가 슬럼프나 우울할 때 어떻게 대처하셨나요? 저는 스스로 그냥 버티고 남한테 털어놓는 성격이 아니었어요. 근데 저는 재수할 때 고민 고민하다가 제가 힘들었던 부분들을 다 상세하게 부모님께 털어놨던 기억이 있었는데 저는 거기서 큰 힘을 받아, 받았던 것 같아요. 진짜 보편적으로 드릴 수 있는 방법은 제 자신한테 드리는 시간을 늘렸던 것 같아요. 이게 하루마다 제가 괜찮은지 이제 저한테 물어봐주고 아, 잘하고 있다고 계속 격려해주고 저는 그래서 하루의 마지막마다 그 저한테 해주고 싶은 말들이나 그날 있었던 일을 정리하는 시간을 꼭 갖는 사람인데요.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취미가 있으신가요? 저는 일단 축구와 관련된 모든 걸 사랑합니다. 축구를 하는 것도 좋아하고 뭐 보는 것도 좋아하고 뭐 축구에 대해서 막 토론하는 것도 좋아하고 그만큼 축구 광입니다. 또 축구 말고 글 쓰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제 최종적인 뭐 꿈이 있다면 제가 책을 한 권 내는 게 제 소원입니다. 연고티비 멤버들 중 이 멤버보다 <laughs> 내가 웃길 수 있다. 사실 아니 제가 생각하기에 그 로이가 가장 재미있는 멤버라 생각하거든요. 하지만 저는 그 로이보다도 기꺼이 더 웃겨드릴 수 있어서 좀 자신감 넘치게 로이보다 웃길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공부할 때 주변을 너무 의식하고 신경을 쓰는데 고칠 만한 방법이 있을까요? 그걸 고치는 것의 시작은 인지에서 시작된다고 생각을 해요. 인정해버리세요, 그냥. 예를 들어서 공부를 하다가 남 의식했어요. 어? 나, 남 의식했네? 하고 다시 공부에 집중하고, 그러다가 또 남 의식하면 아, 또 인식했네? 인정해버리고 또 공부를 하고, 이러다 보면 점점 마음도 편해질 거고 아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앞으로의 꿈이 궁금해요. 저는 배우가 꿈입니다. 사실 저는 꿈에도 목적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궁극적인 목적은 유명해져서 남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싶다가 되겠습니다. 제가 배우를 하면 좀 더 인생을 즐기면서 목표를 이룰 수 있을 것 같아서 배우가 되고자 마음을 먹었고, 배우가 얼마나 힘든 길인지도 알고 있고 공감하고 있지만 또 연기를 너무 하고 싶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배우가 꿈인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늘 큐 앤 에이를 하게 된 소감. 솔직히 정말 꿈만 같아요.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종이 형이 연고 대답을 하는 걸 봤어요. 그 영상을 보면서 와, 진짜 부럽다. 저렇게 열심히 남들 앞에 서서 말도 하고 이렇게 주목을 받는 사람도 있구나. 아, 정말 감사하게도 제대를 하자마자 이런 유니브에서 좋은 기회를 주셔서 제가 어느새 이 자리에 서서 지금 여러분들께 큐 앤 에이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책임감을 느끼는 만큼 구독자분들과 제작진분들에게 해가 되지 않도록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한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안녕! 네, 여러분 진짜 파이팅이시고요. <laughs> 그리고 진짜 제가, 제가 그 이디엠 영상은 제가 진짜 더 재밌게 할 수 있었는데 제가 봐도 너무 못한 것 같아서 그것마저 재밌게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대신에 제 다음에는 꼭 더 노력해서 더 재밌는 영상을 보답하겠습니다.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